어이, 친구들! 어디 가는 거야?
어?
덩치 큰 타라잖아.
안녕, 타이론.
어?
우리 겨울 숲에 가는 중이야.
겨울숲에 대해서 아는 게 있니? 어떤 친구가 사는지 궁금해서 말이야.
쟤는 걱정도 많아. 친구 만드는 게 뭐 어렵다고.
아, 아, 너처럼 튼튼하게 생긴 순록들이 살고 있지. 그런데 그중에 한 녀석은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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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존심이 엄청나게 강한데.
그래? 나처럼 튼튼하단 말이지? 고마워, 타이론!
여긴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은데.
덩치 큰 타라가 우리를 속인 거야. 이렇게 추운 곳에 누가 살겠어?
얘들아, 나뭇가지가 움직이고 있어.
어?
응?
어?
누가 우리 보고 나뭇가지래?
어, 아, 안녕. 난...
뭐야, 당나귀잖아.
난 호키라고 해. 만나서 반가워.
음.
어? 어? 어...
어? 예! 너 왜 내 친구를 무시해?
뭐야, 귀찮게. 난 당나귀처럼 평범한 녀석들과는 어울리지 않아.
뭐야, 호키랑 다른 거라곤 머리에 달린 나뭇가지밖에 없으면서?
뭐라고? 내 다리는 바람보다 빠르고 내 뿔은 돌보다 강해. 당나귀와는 비교도 안 돼.
호키는 너보다 조금 더 빨라. 머리는 바위보다 단단하고.
말도 안 돼. 당나귀 따위가 날 이길 순 없어.
그럼 한번 시합해 보던가. 물론 상대도 안 되겠지만 말이야.
좋아. 만약 하나라도 날 이기면 그 당나귀를 인정해주지.
형, 루디가 당나귀랑 시합을 한대요. 루디가 달리기 시합을 한대요. 어,
어, 아, 타라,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?
어?
시합이라니.
아, 들었어?
어,
아, 그 순록인지 뭔지 머리에 나뭇가지 달고 다니는 녀석이 너무 건방지길래 내가...
당장 취소해. 여기서 잘 지내려면 친구를 만들어야지. 싸우면 안 돼. 게다가
호키가 그 나뭇가지를 이길 리가 없잖아. 이건 하나마나 한 시합이라고.
어,
그래도 한 번 정도는 이길 수 있지 않을까?
어,
말도 안 돼.
아, 아,
아까 그 나뭇가지 다리 봤지?
어.
호키랑은 비교도 안 되잖아.
하지만 한 번이라도 이기면 널 인정하겠다고 했단 말이야. 이건 우리 모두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라고.
정말 한 번이라도 이기면 인정한다고 했어?
안 돼, 안 돼.
호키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을 거야.
그래, 우리가 도와주면 꼭 이길 수 있을 거야.
이길 리가 없다고.
좋아, 해볼게. 꼭 이겨서 우리도 이곳에 어울린다는 걸 보여주겠어.
다리를 빠르게 움직여, 호키!
더 빨리!
포기하지 마, 호키.
밀어! 더 세게!
잘한다, 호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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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꼼짝도 안 해. 더 이상은 못하겠어.
이럴 시간이 없어.
어,
아이고 허리야, 잠을 잘못 잤나? 에이?
어?
<laughs> 설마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
신경 쓰지 마, 호키. 연습한 대로만 하면 충분히 이길 수 있어.
응, 자신감을 가져, 호키.
이럴 수가! 이렇게 빠르... 긴 뭐가 빨라? <laughs>
이봐, 힘내라고.
괜찮아, 호키. 한 번만 이기면 돼.
힘내, 호키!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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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게 뭐야? 늪인가? 까짓 거.
좋아, 지금이야, 호키! 저 나무까지 달린 녀석 코를 납작하게 해줘!
달려, 호키!
어? 운 좋은 줄 알아, 당나귀. 늪만 아니었으면. 어, 뭐, 뭐 하는 거야?
너 왜 그래, 호키?
무슨 짓이야, 호키?
네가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기회야, 당나귀. 내가 빠져나오면 넌 지는 거라고.
아, 뭐 하는 거야?
이봐, 당나귀. 왜 그냥 가지 않은 거지?
어려움에 처한 친구를 두고 가는 건 이기는 게 아니니까.
난 루디야. 이 승부는 언젠가 다시 해보자. 그리고 앞으로는 언제든지 우리 숲에 놀러와도 돼. 친구.
벌써 끝난 거야?
어떻게 된 거야, 호키? 이렇게 되면 누가 이긴 건지 모르잖아.
마지막에 이길 수 있었잖아. 왜 그런 거야?
그냥 두고 갈 수는 없었어. 시합에서 이기진 못했지만 난 좋은 친구를 얻어서 기뻐.
우와, 친구가 또 생긴 거야? 나도 정말 기뻐. <laughs>
결국엔 잘 된 건가?
잘 되긴 뭐가 잘 돼? 승부가 안 났잖아, 승부가. 이럴 거면 뭐하러 시합 같은 걸 한 거야? 차!
에휴, 긴장돼서 하나도 못 봤네. 누가 이긴 걸까?